요즘 시장 참 많이 어렵죠. 나스닥을 팔아야 되나, 뭐 국내장으로 돌아가야 되나, 뭐 여러 가지 관점이 있을 건데, 반갑습니다. 경제트렌드의 박프로입니다. 결국에는 좋은 기업은 국내장이든 아니면은 미장이든 다 잘 올라갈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거시경제 분석, 산업 분석, 기업 분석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는 그에 따라서 지금 국내 주식이든 미국 주식이든 트럼프가 취임을 하기 전에 꼭 미리 사두면 좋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주식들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뭐 올해 내내 아무래도 꾸준히 우상향을 그릴 가능성이 높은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이 트럼프의 정책들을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일단은 핵심 공약이 12가지 정도 있는데 그 중에서 뭐 그거를 다 살 수는 없잖아요. 그 중에서 딱 두 가지만 저는 꼽아보고 싶거든요. 일단은 첫 번째는 국가안보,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규제 완화, 이렇게 두 가지로 일단은 집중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성과가 좋지 않을까라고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국가안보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뭐 국가안보면은 뭐 방위니까 당연히 방산주, 이걸 이제 가장 먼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고, 뭐 아무래도 이제 방산, 뭐 국가안보, 그리고 AI까지 결합되어 있는 팔란티어, 네, 지금 뭐 조정 많이 받았잖아요. 팔란티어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건데, 저는 지금 나스닥 비중을 너무 강하게 들어가는 거는 조금 리스크를 감안했을 때 위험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방산 쪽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가 이제 동맹국들에게 많이 러브콜을 좀 보내는 부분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제가 뭐 몇 차례 얘기했었던 조선 쪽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군함 관련해서 한국의 이제 조선 기업들 쪽으로 러브콜을 많이 보내고 있고, 아무래도 조선주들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시세가 많이 눌렸어요. 최근에 좀 올랐지만 여전히 valuation 쪽으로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업들이 굉장히 많고요. 제가 많이 강조했었던 게 이제 기자재 쪽의 피팅 쪽인데, 뭐 성광밴드나 태광 같은 기업들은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조금 다른 쪽으로 가보려고 해요. 일단은 조선 쪽에서 제가 그래도 지금 여러분들이 잡기 편안한 위치로 보는 게 조선이랑 방산 쪽 각각 다 매출이 잘 발생되고 있는 STX 엔진이라는 그런 기업이 있습니다. 이 기업도 저는 아직 upside 구간이 많이 남아있다 보고 있고요. 또 조선 쪽으로 뭐 필리조선소를 최근에 인수한 이제 한화시스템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방산 쪽으로도 당연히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 원체 숫자로 잘 증명을 해주고 있고, 필리조선소 인수 이슈도 있고, 여기에 우주항공 쪽 사업까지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정말 조금 먼 스텝을 본다면 한화시스템이라는 기업은 뭐 기관들 자금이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이지 않을까. 그리고 향후에 이제 좀 새로운 대형주로 탈바꿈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조선 쪽이랑 방산 쪽은 뭐 원체 이제 인사이트가 잘 나와 있으니까 뭐 우주항공 쪽으로도 같이 이제 수혜를 왜 입냐면은 우주항공 쪽으로 value chain이 여러 가지 잡히거든요. 뭐 탑재체가 있고 위성체가 있고 탑재 부품도 있고 뭐 위성 안테나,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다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탑재체, 위성체, 위성 안테나까지 이쪽으로 부품 공급해서 수주잔고가 쌓이고 있는 기업이 바로 한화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우주항공 value chain 쪽으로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트럼프 정권 하에서는 우주항공 섹터도 놓칠 수 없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가 안보 차원에서 방산 쪽을 봤을 때 그러면 지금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한국 조선 쪽까지 넘어갈 수가 있고, 그 value chain이 이제 STX 엔진도 좋고 이제 우주항공까지 겸비한 한화 시스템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항공 섹터도 놓칠 수 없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안정성은 제일 높다고 보고 있어요. 지금 뭐 그 외쪽으로는 이제 국가 안보 쪽으로 뭐 드론 쪽, 드론을 근데 본다면은 자율주행 쪽이랑 같이 겸비되는 뭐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같은 국내 기업도 있고요. 그 외쪽으로 지금 나스닥 기업들은 고점이 있으니까 지금은 일단은 국내 기업 쪽으로 훨씬 더 좋은 위치에서 잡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 두 번째 주제인 트럼프 취임 전에 주요 공약 중에서 봐야 되는 게 전력 관련해서 에너지 규제 완화, 이거 관련해서 전력 인프라 기업들 굉장히 좋거든요. 뭐 나스닥 주식 중에서는 이제 뭐 제네럴 일렉트릭 버노바 같은 경우에도 꾸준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고요. 얘는 근데 좀 무겁고 움직임이 뭐 크게 크게 가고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지금 마찬가지로 이쪽도 국내 주식 쪽으로 value chain이 너무나 좋은 기업들이 많아요. 일단은 증설을 맞춰서 올해부터 증설된 공장을 통해서 실적으로 보여줄 뭐 일진전기 같은 기업도 있고요. 이제 전력 인프라 기업 중에서는 이제 데이터 센터가 어느 정도 지어지고 송전에서 배전반으로 넘어가서 그쪽에서 이제 실적을 보여줄 수 있는 LS 일렉트릭이나 LS 에코에너지 같은 기업들, 이런 기업들을 많이 좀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단기적으로도 수익을 많이 보시긴 할 겁니다. 그렇게 되고요. 뭐 LS 에코에너지는 지난번 이벤트에 참여하셨던 분들 중에서 시기적으로 맞는 분들은 몇몇 분 이렇게 챙겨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벌써 한 20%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네, 조정 구간에 매수하신다면 충분히 또 더 많이 올라갈 기업으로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전력 인프라가 만약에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이미 너무 떠버렸다, 좀 그럴 가능성도 좀 배제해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단은 조선 쪽 보고 에너지 쪽 같이 봤을 때 천연가스가 있거든요. 조선 쪽도 인도에서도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게 이 우리나라 조선소들의 LNG선을 굉장히 탐내하고 있습니다. 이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주목해야 되는 에너지 자원인데 이 LNG 관련 이제 설비 쪽으로 BHI라는 기업이 있어요. 이제 트럼프의 주요 정책인 이제 에너지 규제 완화에서 원전 쪽 사업까지 이제 볼 수 있기 때문에 원전 쪽 섹터랑 이제 LNG 조선 쪽 섹터랑 같이 중간에 걸쳐 있는 BHI라는 기업도 정말 괜찮거든요. 주가가 지금도 상방으로 언제든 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5천억대니까 수주잔고가 1조 5천억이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upside 구간이 굉장히 많이 열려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어느 정도 좀 올라가 있어도 뒤늦게 타신다 하더라도 절대 스트레스 없이 담아놓고 기다려도 되는 그런 기업이라고 저는 좀 보고 있어요. 그렇게 되고 천연가스 쪽으로는 뭐 아무래도 이제 조선 쪽 이제 섹터 움직일 때 같이 움직여주는 보냉제 관련해서 이제 보냉제 쪽 납품하는 이제 동성화인텍 같은 기업, 그리고 여전히 이제 그쪽으로도 피팅 조선 기자재 또 반복이 되는데, 그래서 피팅산을 제가 정말 많이 강조했던 것 같습니다. 태광 성광벤드 혹시 조정 사이클 오면은 그때는 분할을 조금 모아두시면은 전방산업들 원전뿐만 아니라 뭐 데이터 센터, 조선 다 좋기 때문에 네, 피팅 쪽은 여러분들이 계속 조정시마다 공략을 하시면은 올해 그거 하나로도 충분히 목표 수익률을 달성하실 것으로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국가 안보 쪽으로, 그리고 에너지 규제 완화, 이렇게 두 가지 핵심 키워드를 두고 보셨을 때 뭐 한화시스템 같은 조선과 우주항공, 방산 아우르는 거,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이제 수급이 좀 집중되려고 하는 거는 STX엔진 같은 네, 조선과 방산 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보여주고 있는 군함 쪽으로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기업들, 그리고 이제 전력, 에너지 인프라 뭐 이런 쪽으로 보신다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천연가스 관련해서 BHI 같은 부분, 그리고 LNG 쪽으로 이제 다시 집중한다면 피팅 쪽까지도 계속 조정해서 플레이 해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 시장이 변동성이 너무 많기도 하고 섹터도 정말 많이 분산되고 순환매도 정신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머리가 아픈 시기가 지금쯤이 아닐까 생각해요. 사실 저도 그래서 <laughs> 지금 굉장히 좀 밝게 촬영을 하고 싶은데 피로가 좀 많이 누적이 돼 있는 상황인데, 저도 먼저 좀 힘을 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 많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최대한 많이 해서 잘 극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좋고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